코리안 시리즈 삼, 삼 승 삼 패 칠 차전.
어. 음.
형의 카드가, 선발 투수 카드가 최동원, 선동열.
음. 어.
근데 형, 형 미국, 미국 처음 갔을 때는 그쪽에서 약간 뭔가 동양에서 온 선수가 드무니까 그럼 막, 뭐 인종차별 뭐 이런 거 없었어요?
음. 아, 너는 사우스에서 하느냐, 노스에서 하느냐 이랬다니까.
음. 그럼 형 노스에서 왔다 그랬을 것 같아.
사실 사우스가 노스 뭔지 몰라 나. 관심도 없고. 한 미국에서도 한 일 년 지나 보니까 아, 쟤는 나한테 인종차별을 하는구나.
<laughs> 어, 하는 애가 있고.
어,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나 인종차별하는 애들한테는 내가 인종차별을 해버렸어. <laughs> 나 상처 안 받으려고.
음, 그래도 일본에 있을 때는 한국 사람이 세 명이나 같이 있었고, 여기는 형 혼자 진짜 완전 독고다이였고.
어, 그때는 선우도 있었고, 어, 조준호도 있었고, 음.
아, 아, 그러네. 형 처음에 펜웨이 파크 저기 call-up 돼갖고 거기 딱 올라갔을 때 뭐 그렇게 막 감동적인 이런 건 없었어요?
야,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진짜 마이너리거 팀으로 예, 원정을 갔어.
음, 예, 음,
그럼 사 연전이거든. 원정 갈 때 새벽 세 시에 일어나야 돼. 그래서 일반 비행기 보딩 패스 같이 하고 첫 경기가 끝났어.
음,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어, 방으로 전화가 온 거야.
예,
야, 너 메이저 가. 그 마이너 그 야구장을 가서 내 짐을 싸서 나와서 호텔로 와서 호텔에서 비행장을 가서, 사실은 이동을 시켜줄 때, 메이저 call-up 때 이동을 시켜줄 때 이제 다이렉트 비행기거든.
어, 예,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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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없어.
예, 예,
그래서 하나 걸쳐서 가야 돼. 기다리고 있는데 비행기를 타려고 그러는데 어, 이번 비행기는 어, 저기 게이트를 얼로 옮기시고 막 이러는 거야.
음, 음.
어, 씨. 나랑 몰려있던 새끼들 절로 가고 있어. 막.
<laughs> 그러네, 그러네, 어,
어, 씨. 쫓아가면서 야, 이거 맞아 너? 이거 맞아?
음,
여기? 같이 가자. 아, 근데 가.
아,
근데 옮겼어. 근데 또 비행기 갈아타야 돼. 비행기 갈아타는데 뭐 우리나라처럼 뭐 바로 뭐 이게 돼.
어, 겁나 기다려.
그리고 한두 시간 또, 한두 시간 또 있다가 뭐 가방 까고 자고 있다가 또 이제 비행기 갈아타는 것도 갈아탔어.
어,
이제 보스턴에 딱 내렸어. 근데 보스턴 내렸는데 이미 경기를 하고 있어.
어,
왜냐면 나는 막 경유가 되고 밀리고 뭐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비행기를 두 번씩 타고 막 경비행기가 막 이러, 이러고 근데 얼마나 내가 어지럽겠어. 근데 그건 내, 내 사정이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라커룸 딱 들어갔는데 옷을 갈아입는데 그때 이제 내가 딱 본 게, 아, 나무 판자떼기네, 라카가.
음, 음,
음. 벽에 붙어있는 라카가 아니고 내 라카는 나무 판자떼기로 임시로 만든 거야.
음,
이게 거기가 그만큼 좁아.
네,
자리도 없고. 나무 판자떼기에다가 이제 딱 넣고 옷을 갈아입는데 와, 진짜 정신 좀 차리고 싶은 거야.
어, 아,
샤워 한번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뒤로 딱 쳐다보는데 나를 데려가야 되는 이제 트레이너가 뒤에서 딱, 딱 보고 있어.
어, 어. 보고 있어.
빨리 가자 이거지.
어,
이 트레이너 누군지 알거든. 이 캠프 때 같이 했으니까. 야, 지, 나 샤워 한 번만 하자.
어.
그러니까 원래는 캠프 때는 아, 생리 막 이런. No.
<laughs>
딴 말이 없어. No.
어, 무서워, 씨.
안 돼 이거야. 빨리 가야 돼 불펜으로. 하, 개.
<laughs>
이제 유니폼 뭐 갈아입고 이제 뭐 갈아입고 이제 더그아웃으로 가는데 그 횃불 들고 가야 되는 그 로마 시절에 횃불 들고 그 분위기.
음. 아, 그냥.
거기 내려가서 이제 딱 그때 뭐 지미 윌리엄스 감독 뭐 누구 누구 이미 뭐 캠프 때 다 봤으니까 야, 해 왔어 왔어 뭐, 와, 해.
음,
나는 졸려 죽겠는데 아, 개새끼들 와 이따고 이따구로 부르네. 아 이러고 이제 잠깐 앉아있다가 이닝 교체할 때 이제 불펜 가야 되잖아. 근데 펜웨이가 라이트 폴대 옆에 불펜이 원정팀 불펜, 그 옆에 붙어있는 이제 우중간 쪽의 불펜이 홈 불펜이야.
음.
근데 내가 <laughs> 정신이 없어서 몰라가 모르고 이제 원정 불펜으로 가는 거야. 라이트 폴대 쪽으로. 딱 가니까는 그 우중간 쪽에 있는 불펜에서 이 흰 유니폼 입고 있는 레드삭스 애들이 야!
거기 아니야!
여기야! 빨리 일로! 여기야! 사회인가 그때 도착을 딱 한 거야. 비행기 두 번 갈아타고. 딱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이게 그 인터폰이 울려. 울리더니 갑자기 불펜 코치 야, 쌩 준비하래. 속으로 야, 이게 말이 되냐? 근데 야, 어쩔 수 없다. 근데 나는 그때 삼 일 메이저리거라는 걸 알았거든.
음.
왜냐하면 어, 페드로 마르티네스가 부상자 명단에 들어갔다가 남은 삼 일이 있어.
아, 음,
거기를 내가 누군가 메꿔야 되는데 선발보다 불펜을 메꿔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삼 일 있으면 가는 걸로 나는 알고 있었어.
음.
딱 몸, 몸 풀고 진짜 나가래.
그냥 나가래.
어, 이제, 이제 다음 이닝 나가래. 잠깐, 이게 스트라이크 들어갈래?
음,
스트라이크만 넣자 그러고 딱 던졌는데 다 잘 잡았는데 그때 볼티모어 오리온스의 이 좌타 전문 대타 요원 제프 코나인이라고 있거든.
음, 음.
얘가 이제 대타로 나온 거야. 던졌는데 홈런을 맞아버렸어.
어, 맞아, 맞아.
거기는 맞으면 장외잖아.
음, 그러니까,
그때 그린몬스터 위에 관중석이 없을 때니까.
음,
그걸 맞고 끝나고 이제 그리고 내려와서 이제 끝났어.
왜,
근데 한국에서는 또 이제 첫 메이저 등판이니까 무슨 기대.
음,
나는 내 나는 야 이거 뭐냐 개걸레로 만들어 놓고서는 등판을 시키고 뭐 홈런을 맞아 하는지 뭘 했는지 그냥 야 일단 스트라이크 던져주면 됐다. 자 빨리 끝났다 그러고 이제 딱 경기 끝나는데 그날이 시카고 이동하는 날이야.
음, 아, 경기 끝나고 바로
메이저리거는. 어, 나는 하루 전에 비행기 두 번 카로 타고 마이너리그 갔다가 하루 끝나고 그 다음날 뒤비행기 두 번 카로 타고 보스턴 왔잖아.
보스턴 왔어.
자, 비행기 네 번 탔잖아. 이틀 동안.
근데 경기 끝나자마자,
근데 경기 끝나자마자 그날이 가는 날이래. 어디로? 시카고. 근데 이거는 이제 그 메이저리거들의 이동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또,
아, 씻고 뭐하고 이제 짐 챙겨고 딱 가, 이제 버스 두 대가 딱 그 라카 저 옆에 기대 앞뒤로 딱 타.
네.
이 버스가 공항에 활주로로 들어가.
아, 버스가.
아니, 전용이니까.
어,
그 그때는 비행기가 다니질 않잖아.
음.
활, 활주로 딱 들어가.
그거 멋있다, 이거 약간.
그리고 이제 옆에 창문을 딱 보는데, 야, 이거 영화다.
음.
지금 같았으면 이게 비디오, 야, 활주로로 간다, 간다, 간다.
막 찍고 막 했겠지, 그지, 그지. 음.
비행기 앞에 딱 서. 그리고 계단 밑에 딱 두 대가 딱 서.
네.
근데 차 안에 맥주를 넣은 아이스박스가 이만한 게 있어.
음.
이게 뭐냐면 비행기 가는 동안 선수를 먹는 거야.
마시라 이거야? 음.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나보다도 어린 놈의 새끼가 야, 쌤 가서 저 맥주 남은 거 다 갖고 오라는 거야.
<laughs> 형한테?
음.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이 지금 그냥.
아이, 그게 뭐냐면 메이저리그 순번이야.
<laughs> 아, 메이저 그 데뷔 순, 순번이구나.
어, 너 마지막이니까 너 갖고 오라는 거야.
어, 그, 그 형이 막내였네, 막내.
아, 어, 그렇지. 내 막내지. 내가 서른두 살 처먹었는데 막내가 된 거지.
음,
<laughs> 아, understand. 그리고 가서 이제 맥주를 다 담아갖고 이제 뭐, 가방 하나 이렇게 메고 양옆으로 이제, 아니, 그 비행기 안에 맥주가 없겠어, 양주가 없겠어, 와인이 없겠어.
음. 그러니까
이 뭐냐면은 그냥 그, 뭐라 그러지? 이제 일종의 그걸 뭐라 그래.
일종의 신고식 같은, 음, 신고식처럼.
아, 어, 그런 거야. 이걸 들고 이제 들어간 거야. 그래서 딱 들어가니까 막 거기서, 야, 원생, 원생이 맥주 갖고 왔다고.
어,
어? 먹자 그러면서 들어가면서 이제 하나씩 빼는 거야, 맥주를.
음,
그래서 아, 뭐 이게 신고식이구나. 그래 딱 들어갔다.
음,
근데 왜 원래 비행기 타면은, 자, 어, 기내에 계신 승객, 아, 저희, 어, 저, 손님 여러분, 벨트 매주시고, 음악 꺼주시고, 뭐 하지 마시고, 뭐, 이거 하잖아.
음, 음. 어, 그죠.
아무런 게 없어.
아,
어, 어, 어떤 자리는 앞뒤로 마주보고, 여기서 이제 gamble 하는 거야.
음, 음,
뭐, 막, 그리고 뭐 저기서는 이제 막 혼자 막 맥주 먹고 있고, 여기서는 이제 가족들이 앉아 있고, 맨, 맨 뒤는 한 네 명 정도 맨 뒤에 있어.
한, 한잔하고. 음.
얘네들은 아주 단순해. 주사위 두 개. 어? 그리고 왼, 왼, 왼손에, 한, 한 손에는 백 불짜리 다발.
아, 이거 들고, 어, 이거 들고.
어. 네 명이서 돌아가면서 주사위 굴려. 다, 대, 대땅 한 손에. 제일 높은 놈이 먹는 거야.
<laughs> 그냥 먹는 거야, 그냥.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머리 쓰고 이게 아니라, 그냥, 그냥 굴려.
자, 백 불, 백 불짜리 다발 들고, 야, 이번엔 삼백 불? 그러면 세 장씩 짝짝 딱 내고, 한 병씩 돌려.
전체.
어, 너 세븐 나왔어? 아, 씨, 딱. 아, 너 파이브.
음.
아, two.
파이브, 파이브 나면 텐이잖아. 이놈이 그냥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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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십이, 천이백 불.
그냥 먹는 거야, 훅. 어, 천이백 불.
내 거 빼면 구백 불.
음. 쑥.
단, 단순해 그냥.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기내 맨 뒤잖아. 거기서 이제 막 연초 담배 피고 있고, 응, 그냥.
아, 진짜로?
그리고 뭐 이거 끼지 마라, 뭐 핸드폰 이런 거 없어.
응, 어, 그런 거 없고.
그냥 한 놈은 그냥 세 자리 다 차지잖아, 무조건.
예.
음. 거기서 자빠져 자고 있고 그러더라고.
어. 야, 이게 또, 왜냐면 이게 우리가 절대로 알 수 없는 세계잖아.
프리지, 프리.
그, 그 비행기 안에, 그, 그게. 원래 제가 예전에 꿈이 뭐였냐면, 전용기 안에서 담배 피면서 캐치볼 해보는 게 꿈이었었거든.
아, 캐치볼은 안 되고, 어, 캐치볼은 야구장 하는 거고, 전용기에서 그냥 뒤에 담배 펴. 어.
그러니까, 그게, 그 얘기 들으니까 약간, 어, 씨.
야구는 풀스윙.
시카고 딱 가는데, 시카고 이제 화이트삭스.
음,
끝나고 저녁에 이만수 그때, 그때 당시 코치님하고, 어, 같이 밥을 먹고, 그래 뭐 또 보자, 뭐 열심히 하자, 뭐 그러고 이제 헤어지고, 이제 그 다음 날 딱 되는데, 야구장을 딱 나가는데, 지미 윌리엄스 감독이 딱 부르는 거야.
음, 음, 음,
아, 가란 소리네. 딱 가니까는, 아, 이제 페드로가 와, 이제 뭐 와서 등록해서 내일 던져야 되고.
음,
근데 나는 이박 삼일, 이박 삼일 메이저리가 된 거지.
예,
너 이제 가라는 거야.
음.
자, 봐봐봐. 두 번, 두 번, 다섯 번 탔잖아. 그 내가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냐면, 마이너리거가 원정 가 있는 길에 내가 왔잖아.
어, 그러네.
첫날에 왔잖아. 마이너리그가 끝나는 날에 난 또 마이너리그 원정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마이너리그 홈구장으로 가는 게 아니고 마이너리그 사-, 트리플 A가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음,
그 첫째 날 왔다가 마지막 날 마이너리그 걸린 여기에 또 가는데, 보낼 땐 당연히 어, 두 번 타서 가는 걸로 보내지.
네.
올 때는 한 번 타서 와야 되는데 그것도 비행기표가 안 돼갖고 두 번 타서 왔는데 가는 날도 두 번 타서 가야 되는 거야.
메이저리거니까. 음, 음,
그래서 아, 오케이 빠이빠이 그리고 이제 짐, 짐 싸, 짐 싸들고 이제 딱 나와서 또 비행기를 한 번, 두 번 타고 마이너리그 원정길에 있는 구장을 간 거야.
아,
딱 가는데 이제 코치 감독이 날 딱 보더니 이제 그럴 줄 알았으니까 내가 그래도 트리플 A에서는 저기 디투에이 씹어먹는 선수였거든.
어, 음,
날 딱 보더니 오늘 운동화 신고 쉬라고.
오늘은 없다.
어디에서 뭘 해도 괜찮다.
아.
어, 그걸 말하라고 하냐? 씨, 좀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등판 시키려고 그랬냐? <laughs>
오랜만에 불편해서 운동화 신고 대자로 이렇게 <laughs> 야, 너 빨리빨리 풀어 막 이러고 장난감하고 막 그러다가 봐봐, 끝났잖아.
네.
그 다음날 이동해야 돼.
아, 또.
어, 이제 홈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 사 박 오 일 동안 비행기를 아홉 번 탄 거야.
그러게.
Come fly with me, let's fly, let's fly.
페드로 마르티네스가 저 형- 형한테 준 저 그림 있잖아.
응.
사인돼 있는 거. To my good friend, 생, 훈, 리. 저 그 페드로하고는 그 보스턴에서 어떻게 좀 약간 교류가 있었던 거야?
아, 페드로는, 페드로가 뭐 처음부터 페드로겠어?
그렇겠지, 뭐 처음에는 뭐.
음, 자기도 이제 도미니카에 와서, 에서 와서, 어, 교육받고 뭐 하고, 어린 시절에 그, 그런 순환들이 다 있지.
음, 그렇지. 있었겠고. 어, 있겠지.
근데 페드로가 이제 그 타지 사람들을 나름 잘 챙기고, 어, 그런 게 있어.
아, 사람이 됐네, 사람이.
음, 진짜 멋있어.
어.
제가 왜 화면을 보면은 왜 자기 던지지 않는 날은 막, 막 개판이잖아.
네, 네.
근데 던지는 날만 딱 되면은
음,
얘는 몸 이 테두리에서 금태가 딱 아무도 못 건드려.
어, 어,
아무도. 그 정도의 선수인데 같이 있으면은 밥 한번 먹자. 너 우리 저기 지금은 어, 다 어, 죽었는데 웨이크필드하고 로드백이라고 머리 긴 나를 되게 그 챙겨줬었던 투수들이거든.
어, 음, 음. 네, 네, 루드백. 음, 어,
원정 가면은 이제 딱, 야, 오늘 저녁에 어디 가? 어디 가긴. 야, 저기 짐 풀고 빨리 오 분 내로 프론트로 내려와. 역시 나이 먹은 애들은 응?
<laughs> 있어?
이게 술, 술 좀 먹고, 어?
아, 어, 어,
좀 이렇게 담배도 피고, 어? 다 해. 어린 애들은 사바사바 딱 나가고 이제 여자나 만나고 다녀.
음,
딱 나오면 이제 어디 가고 이제 아, 술 먹고. 페드로 다 그래. 자기 이제
아,
야구가 좀 지겹대 이제.
어,
뭐 그런 얘기도 막 하면서 이제 나름 이제 그 공감대를 형, 형, 형성했었던 그 기간이 있었거든. 근데 운이 좋게도 제가 그 싸이 영상 받는 날 내가 펜웨이 파크에 있었어.
그러게.
어, 운이 좋게도. 야, 근데 저게 한정판이야.
그게 진짜, 그니까 전 또 보고 놀란 게 한정판인데다가 형한테 딱 사인을 해준 거고, 심지어 난 처음에 저 뭐 숫자가 뭐야 했는데 씨와이가 있는 거 봤을 때 설마 싸이 영상 자기가 받은 연도인가?
음, 싸이 영상.
세 번을 받았더라고, 저 때까지.
저게 그림이거든. 사진이 아니고 그림이거든.
그니까요. 예, 그림에다가. 와, 그래서 싸이 영상에 지금 이게 얼마나 어려운 상이냐면은 싸이 영이 다시 살아 돌아와도 못 받는데. <laughs> 저, 저 상의 조건을, 그 부합을 시킬 수가 없다는 거야. 그만큼 어려운 상이고.
그런데 그 상을 해가지고 딱 멋있어.
저게, 어, 저, 저 화가가, 작가가 이제 그려, 이제 그려준 거 이제 한정판인데, 어, 우, 우연찮게 제가 사이영상 받는 날 보스턴에 내가 있어갖고, 그 펜웨이 파크에서, 그러니까 내가 한국을 안 돌아가고 있었으니까.
음. 음. 그래가지고 딱 하나 해가 그냥 있었으니까 형이
근데 거기에 대한 나, 나도 이제 그 뭔가를 얻은 거지.
어 그러네. 형이 만약에 이제 시즌 끝나고 한국 왔다가 스프링 캠프 때 가고 뭐 이런 패턴이었으면 못 만났고 못 받을 거네.
안, 못, 못, 못 만나지.
어.
근데, 근데 저기 이제 그때 당시 받을 때, 야, 쌤, 나 이거 있는데 너 이거 하나 줄까? 그랬고. 나는 이제 뭐, 속으로는, 야, 씨, 저거 받아야 되는데. 딱 이러면서 이제, 겉으로는, 아, 그래, 하나 줘봐, 줘봐, 뭐, 사인, 뭐, 저, 브라더, 뭐 해갖고 줘봐, 막.
어. <laughs> 어.
근데 저게 이제 저렇게,
진짜 다르죠, 확실히. 뭔가 아우라가.
아니, 달, 쟨 달라.
어.
얘 우주인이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외계인 우주인 그러잖아.
그때 뉴욕 양키즈의 무슨 어, 로저 클레멘스하고, 물론 로저 클레멘스도 어, 레드삭스 있었지만 로저 클레멘스하고 그 페드로하고 이제 붙은 날이 있었어.
클레멘스. 응. 그치. 네, 아, 맞대결.
펜웨이는 불펜이 붙어 있잖아.
예.
원정하고 이렇게 붙어 있잖아. 그러면 몸풀 다 보잖아.
음.
뭐 페드로야 뭐 같은 팀이니까 맨날 볼 수 있고.
음.
근데 저쪽에서 이제 로저 클레멘스인데 불펜에서 던지는 걸 일부러 보려고 이제 먼저 나가갖고 경기 전에 이게 봤는데, 아, 예상, 예상컨대 그게 맞아.
음.
어. 그냥 일반 투수가 좀 빠른 공 던지는 투수.
어, 아, 아.
나 이런 걸 예상했거든. 뭐 빨라봐야 얼마나 빠르고. 나 일단 그 동료랑 볼을 번트 대봤기 때문에.
그렇지. <laughs>
아니, 얘도 그냥 백오십이야.
음, 음, 음.
백오십, 이 스플리터가 좋아갖고.
음.
근데 페드로는 뭐가 잘하냐면, 어, 팔이 길고 휘어 있는 것처럼 공도 휘, 기, 막 휘어가.
아, 무브먼트가 막.
아, 그래서 뭐 타자들이 뭐 꼼짝을 못 하잖아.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 키인데 미국에서는 그 작은 애가.
음, 그치, 그치.
그리고 중요한 건 깡다고.
음.
얘는 내 저 새끼 하나 맞춰야겠다.
음.
그러면은 진짜 인정사정 안 봐버려. 그래야지 자기한테 그 꿈쩍을 못 한다는 그런 게 있어, 얘가.
음. 어.
페드로 마르티네스의 그 근본적인 그, 와, 그게 있어. 아무도 못 따라, 이거.
아. 아니, 그런, 그런 멘탈이 있었으니까 저런 외계인이라는 별명도 있어.
아무. 아, 그러니까 이 사이영상을 왜 뽑았지.
그러니까. 자, 형이 감독이야. 형이 감독이고, 코리안 시리즈 삼, 삼 승 삼 패, 칠 차전.
어, 음,
형의 카드가, 선발 투수 카드가 최동원, 선동열.
음. 최동원이지.
최동원, 선발 최동원.
어. 왜냐면 동료랑 뒤에 있으면 되거든.
<laughs> 그러네. 둘 다 쓸 수 있네.
어.
그러네.
그러네.
동훈이 형이 던지다가 힘들면 동열 형 이제 쓰면 되거든.
어. 그러면 중간 계투는 필요 없네. 두 명만 있으면 되네.
야, 무슨 중간에 전부 다 벤치 와서 응원해.
<laughs> 이겨라 하고 있으면 되고, 최동원 확 하고 선동열 빡 하고 그러면 끝.
아무 필요 없이. 어.
우승.
근데 그 분들이 던진, 진짜 던졌던 거를 나는 되돌려 볼 수 없는 시절에 그 사람들을 봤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야.
네. 음. 그러면 형, 같은 상황에 한국 시리즈 칠 차전 삼 대 이로 지고 있는 구 회 만에 주자 만루 투아웃 대타를 쓸 수 있는데 이종범, 양준혁, 이승엽.
음. 음. 이종범이지.
아.
왜냐하면 열 개 구단에 사 번 타자들을 다 모았어.
네. 응.
한 팀에.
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를 차렸어.
음. 음.
이게 강할 것 같아.
음.
어, 각 구단에 종범이를
<laughs> 이, 이종범 같은 선수들을 싹 모아.
어, 다 모았어. 어느 게 더 강할 것 같아?
그러면 이종범 다 모아야지 뭐.
왜? 왜?
주루, 수비 뭐 다 되니까.
어, 그렇지.
그치.
그런 거야.
그래서 예전에 그거 갖고 붙었던 게 이 대 오 아홉 명, 이 대 형 아홉 명. <laughs> 이 대 오 아홉 명, 이 대 형 아홉 명 했는데 사람들이 야.
누구였어?
근데 사람들은 그래도 이 대 오 했는데 아니 그럼 수비 어떡할 거냐고. <laughs> 주루는, 주루는 그렇다 수비는 어떡할 거냐고 진짜.
이대호 왼손잡이잖아.
왼손잡이지.
유격수도 봐야 되고 삼루수도 봐야 되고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네.
포수도 봐야 되고.
음.
그렇잖아.
예. 그럼 이 대 오 써야 되나?
생각해봐. 그러니까 머리를 조금만 더 쓰면 돼.
아, 그러네. 이 루 유격 삼 루를 봐야 되네. 이대형이.
내야가 문제.
이대형을 한번 부릅시다. <laughs> 유격 되나요? <laughs> 물어보고.